맞아 그래서 말인데 내가 나갔다 올 동안 눈꽃 열매 좀 보고 있어 줄래 눈꽃 열매는 물에 닿으면 안 되고 너무 더워도 안 되고 너무 추워도 안 되고 충격을 줘도 안 되고 그리고 어+ 어+ 이 어, 그러니까 그냥 잘 지켜보고 있기만 하면 돼. 다고 이재미없어나 <laughs> 집에 갈 거야 <laughs> 아파 아 어? 어? 아니 이건 어 방금 눈꽃 열매가 움직였어 뭐 <laughs> 이렇게 있다가 옆으로 살 아버매야 <laughs> 눈꽃젤리, 눈꽃젤리. 하프뭐 하는 거야? 지금 눈꽃 열면 다친 거안보여 내가 눈꽃젤리를 먹고 마법으로 고쳐줄게. <laughs> 하프너 그냥 눈꽃젤리 먹고 싶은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어. 랄라님이 우리를 믿고 맡겼는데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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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귀여워 맞아맞아 맞아. 너무 귀엽다 나도 할래 나도 오구, <laughs> 어? 구구구구구 일로 리빨리빨리로리 빨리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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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어빨리 빨리빨리 에구구조심해 야? <laughs> 아, 음. 에구, 에구, 지 <laughs> 나도 안고 싶어. 빨리빨리빨 그래. <laughs> 열매는 어디 있니? 아, 깨어났잖아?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, 알람님. 저희가 열매를 방가뜨렸어요 죄송해요. 괜찮아, 얘들아. 이건 눈꽃 열매가 아니었어. 어?